천주사적 반란의 전모를 밝힌 곽정환 회장의 사필귀정. 제칠 장 누가 하나님 꿈의 주인입니까? 문현진 회장이 열어갈 미래에 대하여. 문현진 회장은 제가 걸어온 공적인 삶이나 사적인 삶에 있어서 아버님 다음으로 중요한 분입니다. 저의 자녀들 모두 현재 문현진 회장을 모시고 공적인 삶을 살아가는 중입니다. 지난 십 년간 교회 내에 발생한 혼란의 중심에는 늘 문현진 회장이 서 있었습니다. 어쩌면 저와 특별한 인연으로 인해 더 큰 고초를 겪어왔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번 장에서는 문현진 회장에 대한 저의 입장이 무엇인지 소상히 밝힐 것입니다. 이것이 과거 세대와 미래 세대를 연결하는 의미 있는 기록이 되기를 바랍니다. 문현진 회장을 지칭하는 문제에 대해 오랜 기간 신앙적 관계 속에서 사용한 현진님이라는 호칭을 병행하는 것이 더 편할 것 같습니다. 나이가 훨씬 아래인데 어째서 님자를 붙이느냐며 의아해할 분도 있으시겠지요. 그러나 이것은 아버님을 인류의 구세주 참부모로 모셔왔고 그분의 가정을 참가장으로 모셔온 제 신앙적 전통에 입각한 표현임을 이해 바랍니다. 일. 천구백팔십칠 년 이 년의 시작. 사람들은 저를 문현진 회장의 장인으로 부르기도 합니다. 참부모님 양위분의 주례로 저의 셋째 딸 곽전숙 씨가 문현진 회장과 성혼하였기 때문이죠. 엊그제 같은데 벌써 삼십일 년 전의 일이 되었군요. 두 분은 슬하에 아홉 자녀를 두었고 오십 대로 접어들어 손자들까지 본 할아버지 할머니가 되었습니다. 돌이켜보면 정말 간단하지 않은 세월이었습니다. 삼십일 년 전인 천구백팔십칠 년으로 거슬러 올라가 봅니다. 고희를 바라보시는 아버님께서 미국 댄버리 감옥에 옥고를 치르고 나오셔서 더욱 바쁘게 미국과 한국을 오가며 하나님의 섭리 운동을 진두지휘하시던 때였지요. 저 또한 세계 선교본부장으로서 미국 뉴욕에 자리를 잡고 세계 곳곳을 정신없이 순회하던 시절이었습니다. 눈코 뜰 새 없는 시간을 보내던 어느 날 새벽 어머님이 전화를 주셨어요. 오늘은 좀 일찍 내외가 같이 들어와요. 전숙이를 제일 좋은 옷을 입혀서 데려와요. 우리 집에 특별히 좋은 옷이 있는 것도 아니어서 늘 입고 다니는 것들 가운데 새 옷을 갖춰 입도록 하고 함께 이스트 가든으로 들어갔습니다. 이 층 거실에 부모님 내외분과 함께 현진님이 기다리고 계셨습니다. 같이 올라간 딸에게 아버님이 갑자기 물으셨어요. 내가 너를 현진이하고 짝지어주려고 하는데 네 생각이 어떠냐? 예. 부모님 말씀에 기쁘게 순종하겠습니다. 아버님은 이런 답이 나올 것을 예상하셨는지 흐뭇한 미소를 지으셨지요. 그것으로 간단한 상견례가 치러진 셈이었습니다. 저는 양위분께서 언질이나 내색 한 번 하신 적이 없으셨기에 어리둥절한 속에 황공한 심정이었습니다. 그날은 마침 은진님의 생일을 축하하는 날이라 아침부터 이스트가든 일 층 홀에 간부들이 백 명 넘게 모여 있었습니다.
이 층에서 내려오신 아버님이 곧바로 현진님의 약혼을 발표하셨어요. 현진님과 제 딸을 세워 참부모님께 경배를 올리고 다시 상대에게 맞절을 하게 하시고 약혼 축도를 해주셨습니다. 마지막에는 약혼 예물을 교환하고 서로 키스를 하게 하셨지요. 부모님은 이미 약혼 기념 예물까지 다 준비해놓고 우리를 부르신 것이었습니다. 그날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미처 참석 못한 교회 간부들까지 다 불러서 온종일 약혼 축하의 날을 보냈습니다. 저녁 늦게 집으로 돌아온 우리 부부는 거실에 자녀들을 모이게 했습니다. 가족이 늘 경배식을 하는 그 장소에서 하늘 앞에 경배를 드리고 현진님의 약혼에 대해 감사 기도를 올렸습니다. 이어 전숙씨를 상석에 앉게 하고는 우리 부부가 예를 갖춰 경배를 드렸습니다. 오늘 아침까지는 우리 가족의 일원으로 지내셨지만 이제 오늘부로 참가정의 일원이 되셨습니다. 앞으로 성혼식까지는 우리 집에서 계속 지내시겠지만 이 점을 명심하고 지내시면 좋겠습니다. 그러고는 그 자리에 있던 다른 자녀들에게도 경배를 드리게 했습니다. 이제부터는 전숙씨를 동생이나 언니, 누나로 대하지 말고 참가정의 일원으로 대해야 한다. 그날 이후 육남매 중 넷째였던 전숙씨에 대한 우리 가족의 호칭은 전숙님으로 바뀌었습니다. 저에겐 전숙님이 자랄 때 꾸중을 하여 본 기억이 없습니다. 언제나 옷매무새는 단정했고 책상은 말끔히 정돈되어 있었지요. 언니 오빠들과 짓궂은 동생들 중간에서 항상 소리 없이 자기 자리를 지키는 성품이었습니다. 우리 내외의 장점들을 훨씬 넘어서는 천품과 자질과 통찰력을 타고났다고 느꼈는데 지나고 보니 하나님의 특별하신 은혜로 예비되셨던 것 같습니다. 당시 십 대 후반이었던 현진님은 키가 크고 활동적인 분이었습니다. 가장 존경하고 따르던 흥진 형님을 삼 년 전에 교통사고로 잃은 충격과 상심이 컸지만 그래도 팔십팔 서울올림픽 출전을 위해 승마 훈련에 여념이 없을 때였습니다. 이스트가든에서 어쩌다 마주칠 때면 저를 아저씨라고 부르곤 했는데 성혼 이후에도 한동안 제 호칭은 아저씨로 통했습니다. 저 역시 현진님을 사위로 생각해 본 적이 없었고 축복가정으로서 참가정을 대하는 제 마음에도 변한 것이 없었기 때문에 그런 호칭이 덜 부담스러웠지요. 혹자는 저에 대해 문총재와 사돈이 되고 가장 잘 나가는 문총재 아들을 사위로 두었으니 얼마나 좋아요. 앞으로 인생이 확 피겠습니다. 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최근까지 제가 겪었던 고초를 아는 사람은 더 이상 그런 말을 하지 않지만 그즈음만 해도 저에게 그런 인사를 하는 사람이 종종 있었어요. 남의 속사정도 모르는 소리지요. 그럴 때마다 그런 말은 하지도 마라. 고 손사래를 치고는 했습니다.
현진님은 저나 제 가족에 대해서 처가라고 특별히 사정을 봐주거나 하는 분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더욱 엄격한 기준으로 대하시는 편이었어요. 요즘 들어서는 이 나이에 교회로부터 온갖 욕을 다 들어먹고 있으니 몇 차례 현진님으로부터 위로를 받기도 했지만 예전에는 어림도 없는 것이었습니다. 참가정의 셋째 며느리로 들어가 이스트가든에서 부모님 양위분을 모시고 실질적인 맏며느리 역할을 하게 된 전숙님도 매일 아침 저녁 아버님을 뵙기 위해 드나드는 제게 눈길 한 번 주지 않을 정도였습니다. 제가 살던 집이 이스트가든에서 오 분 정도 떨어진 위치였는데 성혼 후 칠 년간 한 번도 친정을 찾지 않을 만큼 늘 참가정이 맏며느리 역할에 정성을 다해 노력하는 것으로 보였습니다. 저로서는 그런 것이 안쓰러우면서도 참 귀하게 생각되었습니다.